금이 인기를 끌고 있다는 것은 무슨 일이냐면은 세상이 어지럽다는 얘기예요. 경제가 안 좋다는 얘기입니다. 헤지 수단인 금이었는데 이제는 안전자산으로 자리를 매김한 거죠. 그러니까 특히 우리나라 사람들이 금에 관심을 더 많이 가질 거예요. 무조건 현물, 금하고 은 이런 것들을 현물로 보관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여기는 대한민국에서 금은방이 제일 많은 종로 3가 금은방 거리입니다. 이쪽이 요즘에 핫한 익선동 왕궁들이 있고 막 이랬으니까요. 아무래도 이쪽이 아마 기운이 좀 셀 수도 있고 좋을 수도 있고 그럴 겁니다.
그래서 일로 오신 거예요?
아닙니다. 여기 금은방이 많아서 오신 겁니다.
아. <laughs>
<laughs> 직원으로 한 7년 동안 한 곳에서만 일했고, 제가 오픈을 해서 한지는 한 20년 정도 됐으니까 금은방 생활로 따지면 27년, 제가 직접 한 건 한 20년 정도 했습니다.
근데 이게 명칭을 더돌로 한 이유는 뭐예요?
직원으로 있을 때부터 제가 나중에 직접 금은방을 하게 되면은 저 더돌이라는 말을 써야겠다라는 생각했는데, 저거 순 우리나라 말입니다. 원래 돌 하나만 하려고 했는데 돌 돌 그러면 무슨 수석 가게 같고 그런 걸 피하기 위해서 앞에 관사를 붙여서 더돌로 했습니다. 어때요? 괜찮아요?
네, 괜찮은 것 같은데요?
<laughs> 네.
금을 살 때와 팔 때의 어떤 꿀팁 같은 게 있을까요?
사는 금하고 파는 금을 물어보세요. 같이. 그래서 이 사는 금과 파는 금의 차이가 별로 없는 곳이 금을 싸게 주는 데거든요. 이 차이가 벌어지면은 그 금은방의 마진이 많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사장님 오늘 금값이 얼마입니까? 했을 때 저 50만 원입니다. 그럼 제가 팔게 되면 얼마죠? 그러면 이제 49만 원입니다. 그러면 10,000원의 차이가 나잖아요. 어느 금은방을 가면 한 2만 원 차이가 났다, 3만 원 차이가 났다. 그러면 2만 원, 3만 원 차이 난 데는 버리고 한 10,000원 정도 그런 데 가서 구입을 하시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희가 좀 착각을 해서 못 보냈어요. 오토바이 퀵으로. 네.
어떤 상황인 거예요?
저희가 실수하는 상황입니다. 오늘 1kg짜리 6개를 구입을 하셨어요. 오늘 도착을 해야 되는데 직원들하고 요게 소통이 잘 안 되는 바람에 못 보냈어요. 퀵으로 보내주기로 한 상황입니다. 아니, 평상시에 이렇게 안 하시나요? 카메라 있어요. 와. 주물금이라는 거예요. 순도는 99.9. 태극기 모양을 땅 찍어주면은 검증이 된 겁니다. 이렇게 나오는 것들은 프레스바라 그래갖고요. 자기네 회사의 얼굴을 내밀고 골드바를 만든 거예요. 얘는 9가 3개, 얘는 9가 4개입니다.
이게 더 순도가 있는 거네요?
예, 순도가 높은 거죠. 순도가 높은 만큼 살 때 공임이 비쌉니다. 10동 기준으로 한 4만원, 5만원 정도 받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럼 살 때 이게 더 비싼 겁니까?
비쌉니다. 근데 지금 팔 때는 똑같습니다.
네. 그러면 누가 이걸 사요?
이걸 살 때?
근데 제가 그래서 요건 제가 만든 건데요. 3년 이내에 나는 금을 사서 팔 수도 있다고 생각하시면 구태여 이 공임을 내고 이걸 살 필요가 없어요. 저는 이걸 추천해 드립니다. 그리고 3년 이후 60세 이상인 분들이 요 골드바를 낱개로 많이 삽니다. 노후를 생각해 갖고 금에 투자하는 거죠. 지금은 팔 때 가격이 똑같지만 나중에 3년에서 5년 지나면 얘가 분석료를 받을 것 같습니다. 그 이유, 이런 팔찌를 팔잖아요.
분석료는 뭐예요?
이 금으로 요걸 가공할 때 요 사이사이에 땜이 들어갑니다. 이 땜 자국이 있기 때문에 이걸 녹이게 되면은 이 금이 99.9가 안 나옵니다. 그래서 99.4, 99.6 정도밖에 안 나오기 때문에 요거를 녹이게 되면 그 순도가 빠지기 때문에 그 양만큼의 분석료라 그래서 그 금액을 빼는 겁니다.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돈당 5,000원 정도씩 빠집니다. 99.9%짜리는 한 5년 정도 지나면은 뭐 많이, 많이 받지는 않을 거예요. 그래도 빠질 수가 있다. 결론적으로는 3년 이내에 나는 금을 팔 것 같다면 예, 장기간으로 금을 계속 살 것이다. 예, 이렇게 구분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요즘 사람들은 어떤 걸 더 많이 구입을 하나요?
나중에 팔 때 그 파는 금액을 다 받고 싶다, 머리 쓰고 싶지 않다 해서 요거가 잘 나가는 편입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금은방에서 책임을 지는 거예요. 물론 이것도 저희가 팔기 때문에 저희한테 오는데 최종 책임은 회사에서 지는 겁니다. 이 회사에서 이렇게 물건이 나왔기 때문에 이거는 회사에서 모든 책임을 지게 됐습니다.
착용을 하고 그냥 곧바로 가시는 경우도 있잖아요.
성격 급하신 분들은 몇 돈이에요? 얼마예요? 갈게요. 이 욕망을 채우기 위해서는 지금 가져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발 부탁이니까 가실 때 보증서 하나는 꼭 가져가시라는 거, 그걸 제가 당부하고 싶습니다.
대표님, 집에다가 금을 놓으면은 손해라고 이렇게 나와 있는데 왜 그런 거예요?
저기 논란이 굉장히 많았던 건데요. 집에 이런 돌반지 같은 거 많을 거예요. 이렇게 모아놨을 거예요. 이렇게요. 이대로 놓지 말고 아까 말씀드린 바 같은 걸로 빨리 교환하라는 뜻이에요. 이게 이대로 방치를 해놓으면은 분석료라는 게 계속 올라간다는 거예요. 5년 전만 해도 요 분석료가 500원인가 그랬었어요. 돈당 500원. 근데 지금 이거 5,000원이에요. 10배가 올랐어요. 10배가요. 이거를 계속 놔두면 놔둘수록 분석료는 올라가게 돼 있어요. 어떻게? 금값이 오르면 오를수록 분석료도 같이 오릅니다. 물가 상승률에 비례해서 계속 올라갑니다. 목걸이도 있고 거북이 같은 것도 있다. 그 팔았을 때 분석료 가격을 제일 절감할 수 있는 거는 얘로 바꿔놓으면 얘는 5년이 지나든 10년이 지나든 얘 값을 받을 수가 있어요. 분석료를 안 받기 때문에.
근데 얘는 오래 놔두면 놔둘수록 분석료를 많이 내야 되는 거죠. 18K, 14K도 마찬가지고요. 이렇게 골드바로 바꿔놓으면 나중에 내가 10년이 되고 5년 있다가 이걸 팔 때 그 시세의 제값을 아무 공제 없이 다 받을 수 있습니다.
근데 왜 논란이 왜 된 거예요?
아, 저 금은방 주인 말이야 저거. 장사해 먹으려고 그러는 거 아니야. 팔 때 똑같지. 무슨 분석료 처음 들어본다. 이 분석료는요, 저희 금은방 하시는 분들은 다 알아요. 단지 설명을 안 하는 것 뿐이에요. 금은방에서는 분석료 설명하기가 되게 싫어해요. 그럼 누가 그래요? 이건 공임이 들어가잖아요. 그럼 이거 하지 마시고요. 아까 그 얘기했던 태극마크 그걸로 바꿔놓으면 거의 공임이 안 들어가거든요. 그러니까 얼른 바꿔놓으시는 게 제가 도와드리는 겁니다. 근데 그거 가지고 이게 그렇게 많이 사람들이 볼지 몰랐는데 깜짝 놀랐어요. 300만 명이라도 봤더라고요. 전혀 예상 못했어요. 갖고 계신 금 같은 거 바꿔놓으시는 게 좋으십니다. 절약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 얘기 꼭 믿어주세요. 여기 한 돈짜리고요. 반돈 1g. 금테크 겸 재테크로 요걸 많이 사십니다. 중국 같은 경우는 굉장히 큰 열풍이에요. 젊은 사람들이 이렇게 모으는 게. 혹시 그거 아세요, 피디님? 반려돌.
처음 들어봐요.
처음 들어봐요?
예.
왜 어느 이제 인기 프로그램에서 돌에다가 눈, 코, 입 그어놓고 옆에 같이 자고 말도 하고 밥 먹을 때도 놓고 하고 그렇게. 그래서 이번에 저희들도 이렇게 크리스마스 옷 이렇게 돼 있고 또 모자예요. 여기 이제 반려금이에요. 반려금. 여기 보시면 한돈이라고 돼 있고요.
네.
한돈이 이름도 있어요. 한돈이. 얘는 반돈이. 얘는 그라미. 이렇게 해서 키우는 건데요. 돌잔치 때도 나가고요. 결혼 기념일에도 해주면 아내가 막 웃고 재밌고. 왜냐면은 그다지 공임도 안 들어가고 골드바를 선물하는 거랑 거의 똑같거든요. 팔 때도 뭐 이건 분석료가 나오지가 않습니다. 선물용으로 많이 나가고요. 돌잔치, 결혼 기념일, 적금식으로 아이들이 모으는 거. 7, 8세 아동부터 해갖고 이게 금이라는 거다. 그리고 이게 얼마 정도 되는 거고 이걸 모아갖고 너가 나중에 하고 싶은 걸 하거라 뭐 이런 식으로 교육도 많이 하고 그렇습니다. 수능 보신 분들 합격하라고 학사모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아이템이 좋죠. 사람처럼 이렇게 뭐 꾸미고 뭐 이러는 것들이 요즘에 아이들이 너무 좋아합니다.
근데 이걸 찾는 수요가 좀 있어요?
굉장히 많습니다. 일부러 와가지고 사시는 분도 있고 온라인으로 해가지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요즘 젊은 분들의 어떤 트렌드처럼 자리 잡아가고 있습니다. 요즘 인기 아주 좋아요.
돌반지도 공임이 들어가요. 그래서 아예 골드 바로 그냥 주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리고 또 받는 입장에서도 돌반지 받는 것보다 골드바로 이 돌 선물로 주는 걸 더 좋아하십니다. 현금을 주는 건과 거의 똑같은 효과거든요. 골드바는요. 팔 때 손해 안 보고 그 다음에 언제든지 현금화할 수 있고 가지고 있으면 가격이 오르고 금테크 개념도 있기 때문에 돌반지, 돌팔찌 모양 있는 걸로 해서 주는 것보다 오히려 깔끔하게 골드바로 주는 것도 아주 좋아합니다. 회사들도 마찬가지예요. 30년 근속하면 보통 한 10돈씩 해주더라고요. 어떤 회사들은 뭐 행운의 열쇠 같은 것도 많이 주고, 이렇게 해주는 회사들이 요즘은 아예 골드바로 주는 추세로 바뀌고 있습니다. 일단 공인비를 아낄 수가 있습니다. 직원 입장에서도 나중에 팔 때 떼이는 게 없습니다. 그러니까 아주 깔끔하죠. 그리고 그 골드바에다가 아예 20년 근속 누구누구 해서 케이스에 딱 넣어가지고 이렇게 주는 것이 요즘의 패턴입니다.
손가락 사이즈를 재는 방법이 있다고 하던데 알려주시겠어요?
아, 재는 법이요?
예.
둘레 재고 싶은 손가락에 이렇게 테이프를 둘러서 붙여주시고, 그리고 이렇게 만나는 지점에서 접어줍니다. 펼쳐주시고 접힌 부분에 펜으로 선을 그어주세요. 자로 가져오셔서 센치를 재주시면 됩니다. 저는 한 5.5cm 정도 나왔어요.
지금 5.5cm 나왔잖아요. 이렇게 호수로 나와요. 1호부터 30호까지 있거든요. 5.5cm예요 라고 하면 금은방에서 알아서 해줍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다음에 팔찌 한번 해볼게요. 팔찌.
기억하셔야 될 게 이 복숭아뼈 위쪽으로 테이프를 붙여서 돌려주시는 걸 주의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접어주시고 펼쳐주시고 펜으로 접힌 부분을 그어줍니다. 저는 한 14cm 정도 나왔어요.
제가 종이로 둘레를 쟀는데 14cm라고 얘기하면 금은방에서 알아서 해줘요. 14cm 그대로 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너무 타이트하니까 여유 있게 한 1cm 정도 여유 있게 해드리니까요. 이런 식으로 재가지고 금은방에 알려주면 거의 95%는 맞을 겁니다. 근처에 이렇게 보면 금은방이라고 써있는 데가 있을 거예요. 한번 들어가세요. 요즘도 장사 좀 안 되는데 손님이 딱 들어오면 되게 좋아해요. 저희가 나중에 여기서 커플링을 하려고 하는데 저희 반지 사이즈 좀 알 수 있을까요? 하면은 무료로 누구나 해줍니다. 남자분들은 이렇게 한번 가면서 반지 사이즈는 왜? 그냥 하고 뭐 바로 안 해줄 거니까 꼭 기억해 두셨다가 나중에 이렇게 깜짝 쇼 할 때 반지 이쁜 거 해줄 때 한번 해보세요. 돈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냥 성의잖아요. 끝장납니다.
이 말씀에 동의하세요?
<laughs> 네, 동의합니다.
남자친구 이렇게 한다면은 어떨 것 같아요?
그래도 한 달 안에는 준비해줘야 되지 않을까요?
키워야 돼. 어?
직업으로서 이 금은방을 운영하는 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저는 이 금은방을 하려고 하는 그런 마음이 있으신 분들은 적극 추천해드리는 이유가 뭐냐면은 우리나라 국민의 1%만 금 투자에 관심이 있으면요, 가장 유망한 직업이 금은방이에요. 1% 되면 어마어마해요. 내가 비전이 있고 한번 이 계통으로 해서 성공을 하고 싶다고 생각하신다면 저는 적극 추천입니다. 왜냐면은 이 시장이 아직 젊은 분들한테 그렇게 개방되어 있지 않다고 생각하거든요. 선진국이 될 수 있는 나라에서는 이 귀금속 업체가 굉장히 유망한 직종입니다. 만약에 이렇게 꿈이 있으시면은 이쪽도 한번 관심 있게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겁니다.
그 사장님 여기 어떻게 진입을 하시게 된 거예요?
대학을 나왔는데 친구들하고 맨날 술도 먹고 뭐 축구도 하고 막 놀고 이러다가 저희 어머님이 보시기에 안 좋았나 봐요. 그래서 아, 방학 때 뭐해? 그래서 그냥 뭐 놀러 다녀야지 그랬더니 보석 감정사 학원 좀 다니는 게 어떨까? 그래서 제가 YMCA에 있는 그 보석 감정 학원을 다니게 됐습니다. 수료가 한 3개월 속성으로 해가지고 그걸 배우고 한국 보석 감정 시험이라는 게 있어요. 그때 이제 보석 감정을 해야 되니까 여러 가지 이 보석들을 봤는데 에메랄드를 보고 제가 완전히 매료가 된 거예요. 또 이게 어마어마하게 비싸요. 야, 이거 너무 신기하다, 재밌다 라고 해서 거기서 흥미를 얻게 되었는데 대학을 졸업하고 여의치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배워둔 내 보석 감정사 이 자격을 보고 그때 이력서를 한 50통 정도를 썼을 거예요. 안녕하세요, 저 직원 필요하면 이렇게 하고 다녔어요. 이제 어느 매장을 딱 갔는데 거기 있는 사장님이 술 좀 먹어? 그러더라고요. 아, 예, 먹습니다. 그랬더니 그래? 내일 9시까지 나와 그러더라고요. 이분의 어떤 강력한 카리스마가 쫙 느껴지더라고. 이끌려서 그날 아침에 출근을 했고 딴 데도 안 가고요. 그분 밑에서 7년 동안 있었습니다. 사람은 어떻게 돼야 되고 화를 낼 때는 화를 내야 되고 장사는 이익을 남기는 게 장사다. 착한 사람은 장사를 할 수 없다. 그런 여러 가지 일을 배우면서 제가 이제 오픈을 하게 된 거죠.
도난 사건 같은 경우에는 없었습니까?
절대 매장에서 이 게임하면 안 돼요. 계속 컴퓨터 보고 그것만 한 거예요. 이렇게 하고 있는데 손님이 왔어요. 왔는데 다이아몬드 2부짜리를 한 10개인가를 팔러 왔어요. 왜 이렇게 막 이기고 있을 때 누가 이렇게 들어오면은 아, 이거 이겨야 되는데 하면서 그러면 제가 이거 빠지면은 진 거예요, 이거.
그러니까 안타까움이 있으면서 어떻게 해요? 손님이 들어왔는데. 그래서 안녕하세요. 했더니 아, 저 다이아 좀 팔러 왔습니다. 근데 내가 그냥 요 정도 가격을 얘기해서 이분이 수락하시면 내가 사고, 아니어도 나는 지금 빨리 요걸 하고 싶다는 생각이 강했던 거죠. 180만 원을 이게 줘야 되는 상황이었는데 거의 360만 원을 준 것 같아요. 예, 알겠습니다 하고 가더라고요. 그래갖고 저는 또 배틀넷에 접촉을 하려고 딱 앉아있는데 가만있어 봐. 그때 막 미친 듯이 뛰어나가갖고 왼쪽으로 나가야 될지 오른쪽으로 나갈지 모르겠는 거예요. 이분이 왼쪽으로 갔을까 오른쪽으로 갔을까. 그래서 저는 왼쪽을 선택했어요.
예.
그리고 막 달렸죠. 아우, 내 미친놈 그놈의 게임 때문에 내가 이 집 뭐하는 거야 해갖고 그때 그런 경험이 한 번 있었어요. 오토바이를 타고 왔다. 들어올 때 헬멧을 안 벗는다. 그럼 일단 긴장하세요. 만약에 이 사람이 목걸이를 딱 차고 나서 튀었어. 그럼 당황하잖아요. 내가 그 사람 잡으려고 뛰어나가면 안 돼요. 내가 저 사람을 잡는다고 뛰어나가고 그 사람을 쫓아가는 순간 그 친구가 들어옵니다. 들어와서 아주 편하게 조심하셔야 됩니다.
근데 요즘도 그렇게 무식하게 딱 가져가시는 분이 있어요?
금값이 많이 오르니까 요즘에 굉장히 그런 뉴스가 많아요. 그냥 아예 떳떳하게 얼굴도 보이는 사람도 있어요. 그냥 대낮에 그냥 빵빵빵빵빵 치고 훅 하고 가는 경우 아주 많습니다. 도망을 갔을 때 내가 나가지 않고 비상벨부터 누르는 게 훨씬 낫습니다. 금을 사세요 사세요 하는 거는 지났어요. 그건 장사는 그건 시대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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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꾸 질문을 하는 거죠. 내 진짜 소중한 자산을 여기 투자하는데 판매하는 사람도 잘 모르겠대요. 그럼 맡기겠습니까? 안 맡겨요. 왜 지금 은을 사야 되는지를 설명할 줄 알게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한 거죠. 그러면서 이제 제가 이제 차분하게 설명을 해주니까 그때서 그분들이 마음을 열고 자산의 15%를 금에 투자하겠습니다. 그게 나오는 거죠. 요즘에 금값은요, 금리 인상을 해도 오르고 금리 인하를 해도 오릅니다. 금이 인기를 끌고 있다는 것은 무슨 일이냐면은 세상이 어지럽다는 얘기예요. 경제가 안 좋다는 얘기입니다. 헤지 수단인 금이었는데 이제는 안전자산으로 자리를 매김한 거죠. 금이 선호해서 금값이 오른다는 건요, 주식시장이나 경제나 모든 상황이 안 좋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특히 우리나라 사람들이 금에 관심을 더 많이 가질 거예요. 왜? 어렵고 위태로운 거를 앞으로 피부로 느낄 테니까.
그러면 뭘 갖고 있어? 무조건 현물, 금하고 은 이런 것들을 현물로 보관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치금이라고 해야 되나요? 판매하시는 분이 있으신가요?
그럼요. 이거 보시는 분들도 꼭 기억하실 게 뭐냐면은 내 이를 발치하잖아요. 그럼 거기에 금이 있으면 그 금을 달라고 얘기를 하세요. 적어도 6만원에서 14만원 정도 받을 수 있으니까 달라고 해갖고 그거 이제 금은방 가서 팔면 되는데요. 구두방 같은데 금리빨 삽니다 이렇게 써있더라고요. 되도록이면 가까운 금은방 가서 파세요. 그러면 더 많이 받을 수 있을 겁니다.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 한 말씀 좀 해주실까요?
요즘에 그 젊으신 분들, 그런 분들이 저희 귀금속 쪽으로 한번 관심을 가져주신다면은 정말 분야가 많거든요. 그전에 그냥 금은방이었는데 요즘에는 금거래소, 은거래소, 예물 전문점, 아니면 순금 제품 전문점 세분화되고 있어요. 더 큰 야망을 가지신다 그러면요, 수출과 수입도 할 수 있게끔 그런 쪽으로 한번 관심을 가져준다면은 선배의 입장으로서 너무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